맥주를 마시고 어, 런을 뛰는데 어디로 뛰죠 지금? 앞쪽에 발전기 어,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깨나요? 깰 수 있나요 지금? 더 써야 되거든요. 런처라서. 아, 기가노토 대응할 수 없어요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터렛 라인 각 잘 봤죠 지금? 깨졌나요? 아, 아직 안 깨졌습니다. 어떻게 만든 거죠 지금? 안 깨졌습니다. 당황했어요. 갖고 온 런처 발보다 지금 런처를 다 쏜 것 같죠 지금? 아무래도. 아, 밑에 터렛 깔아버렸어요 지금. 찾고 있습니다. 무서워요, 무서워 지금. 런처가 없어요. 갖고 온 런처를 다 썼어요 지금. 아, 도망가다가 이렇게 결국 죽어버리는 가짜니가. 자, 끝까지 막으려는 에스에스티 부족, 그리고 어, 쉴 틈을 주지 않는 엠키 부족이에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보면은 빌드에 허점이 너무 많습니다. 완성되지 않은 빌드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현재까지 본 결과 빌드에 허점이 너무 많아요. 뒤로 올 거란 생각을 안 했던 거죠 지금 에스에스티 부족은. 앞쪽에 길목 나 있어서 저쪽 길로만 오겠구나 라고 지금 판단을 했는데 엠키 부족이 그 허점을 잘 이용해서 뒤로 들어온 모습이에요. 에스에스티 부족 어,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에스에스티 부족 작업대가 부셔지지 않아서 계속해서 복구해낼 수 있습니다. 아, 지금 가짜니가 선수가 다른 천장을 노리고 있었어요. 심지어 음, 이쪽 천장은 꽤 멀쩡한 모습이죠. 계속해서 여기를 노리니까 에스에스티 부족이 여기에 그냥 Y종을 아예 깔아버렸네요. 좋습니다. 엠키 부족 아직까지 큰 피해 없습니다. 많이 죽었지만 코코몽 들어와서 내려왔죠 지금? 보여주나요 드디어? 자, 내려와서 어 아예 그냥 깔끔하게 터렛을 마무리 지으려는 모습이에요. 자, 뿜 뿜, 어, 내려갔습니다. 위쪽 다 내려갔어요. 어, 뒤쪽에서 이제 부족원이 팔로우 불어준 센스 좋았습니다. 터렛이 계속해서 쏘고 있어요. 어디선가. 아! 터렛을 깔았죠 앞쪽에. 좋습니다. 이거 빨리 메꿔야 돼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발전기로 메꿔줘야 합니다. 좋아요. 지금 잘 메꿔주고 있어요. 아, 엠키 부족 급하게 와서 지금 콘센트를 부시고 지나갔죠 지금. 대처 좋았어요 엠키 부족. 아, 하지만 어? 지금 마나가르마가 죽고 사람이 안으로 들어갔죠? 오, 지금 설계한 건가요? 자, 과연 이 집을 어떻게 복구할 것인가, 살려낼 수 있을 것인가 궁금합니다. 에스에스티 부족, 기가노토도 피가 많이 나고 있어요. 웨이, 웨이브 체크, 여기 브리딩량 차렸나요 그냥? 아, 대단합니다. <laughs> 웨이브 체크 대놓고 브리딩 하기. 포드, 포딩을 해서 가지고 넘어가면은 포딩 쿨이 걸리니까 바로 그냥 즉석에서 브리딩 하는 모습이에요.
자, 해적 부족도 그냥 여기 브리딩장 차려버렸죠. 자, 엠키 부족 거의 다, 거의 다 해냈는데 쉽사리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어, 터렛 라인을 결국 살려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세 대 있지만 여기 위쪽에도 이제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나쁘지 않아요. 어, 지금 불화살 맞고 뒤로 잠시 빠졌죠. 자, 에스에스티 부족 터렛을 한 대, 두 대씩 천천히 살리고 있습니다. 중간에 발전기를 설치해서 다시 한번 살리고 있어요, 지금 터렛을. 아, 하지만 돌토대라는 점이 굉장히 아쉽네요. 자, 지금 벽면을 demolish하고 있죠? 에스에스티 부족? 뭔가요 이게? 어, 무슨 판단을 내린 거죠? 그냥 오픈 베이스로 가겠다 이건가요 아예? 어, 이따위 거 필요 없다 이건가요 지금? 뒤쪽에 작업대만 살리겠다? 위험한데요. 어, 이 터렛 때문에 지금 현재 앞쪽 벽면을 깨는 것 같아요. 터렛 때문에. 자, 급한 불 끄고 있습니다. 에스에스티 부족. 접속 오류가 뜬 사이 스코치더스에는 와이비에스 부족이 또다시 웨이브 체크 부족을 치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웨이브 체크 부족 아직 온라인 상태죠. 포브가 아직 건설되어 있는지는 확인을 못한 것 같아요. 자, 방어를 이어가고 있는 웨이브 체크의 부족입니다. 지금 부족원이 웨이브 체크가 두 명, 와이비에스가 둘, 넷, 여섯 명. 엄청난 인원 차이가 나고 있네요. 아, 와이비에스 부족 아까보다는 훨씬 좋게 전초를 깔아내는 모습이죠, 지금. 어, 여섯 시간 동안, 여섯 시간의 보호 동안에 자원을 꽤 많이 모았나 봅니다. 자, 잠시 이 사이에 와이비에스 부족 한번, 와이비에스 부족 집을 한번 보러 가죠. 와이비에스 부족 집에, 아, 집도 여섯 시간 동안에 발전을 꽤 많이 한 모습이에요. 하지만 터렛은 상당수 꺼져 있네요. 어, 총알을 넣지 않았나 봅니다. 자, 포브업을 한 상태, 지금 그리핀이 앞으로 나아가서 지금, 어, 상태를 둘러보고 있죠. 웨이브 체크 부족, 지금 전초 발견했나요? 아, 전초 발견한 것 같습니다. 전초를 발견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모습. 전초 지금 걸렸어요. 웨이브 체크. 자, 지금 엠키 부족, 아, 앞쪽까지 와서 결국 터렛 총알을 빼는 선택. 지금 총알을 빼고 있어요, 지금 엠키. 자, 발전기를 쏘고 있습니다. 아, 막아버렸어요, 발전기. 아, 과연 이 골렘은 어떻게 버텨낼 수 있을지. 런처도 쏴보고. 어, 기수 낚았죠, 지금 코코몽.
아, 죽었습니다. 이쪽 벽에 붙어서 밑으로 들어가서 여기 이 터렛을 깨야 될 것 같거든요. 그게 더 제일 쉬워 보입니다. 방법이. 왼쪽에서 이렇게 붙어서 어, 여길로 들어가게 되면은 터렛을 안 맞는데 여길로 들어가서 터렛을 깨게 되면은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엠키 부족, 어, 이어서 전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자, 들어갔죠? 지금 코코몽 선수 들어가서 그리핀을 주차해놓고, 아, 공룡에 팔로우를 걸어둔 것 같아요. 여기 위치 자신만 이동을 하려고 잘 들어왔습니다. 자, 뭘 뽑죠? 지금 아, 골렘을 뽑았어요. 자, 총알을 빼고 있죠? 지금 잘 빼고 있습니다. 런처 피해줬고요. 어? 무슨 일이죠 지금? 지금 내려서 앞으로 올려다가 터렛 맞아서 죽고 그냥 그대로 아이템 준 것 같아요. 지금 철에 총알 다 빠졌나요? 설마 혹시? 아, 코코몽 선수 무리했어요 지금. 무방비 상태예요 골렘. 아, 기가노토를 뽑아서 어? 뒤에 부족은 백업 안 봐주나요 지금? 뭐하고 있죠? 뭐하고 있죠 지금? 아, 켜놓고 잠수해. 뭐, 뭐하고 있죠? 아, 골렘 죽었습니다. 엠키 부족 세 명이 있었지만 거품이었어요. 아, 이게 뭔가요? 저격하는 척하는 사람과 프테라를 타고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 그리고 인베스 <laughs> 다이어돈 고기 채워주는 척하는 사람. 아, 아, 아쉬워요 지금. 아, 안 죽을 수 있었는데요. 아, 이렇게 골렘 한 마리를 잃었습니다. 엔키 부족은 둘, 넷, 여섯 명이 있었는 줄 알았더니 세 명은 지금 없는 상황. 자, 위에서 백업 봐주는 와이비에스 부족. 자, 사이드에서 또 싸우고 있죠. 프테라와 사람의 일 대일 싸움. 자, 잘 낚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어, 낚았어요? 채찍 없나요? 아, 그대로 집까지 들어가서 죽는 모습. 자, 그동안 앞쪽에서는 토대 깨줘야죠? 그렇죠. 런처 들고 있나요, 지금? 저격총 들고 있네요. 자, 근데 왜 갑옷이 없죠? 총만 있어요, 지금. 약간 의아합니다. 총만 있습니다. 어, 런처 들고 왔네요. 그렇죠. 토대 깨면서 진입해줘야죠. 좋습니다. 앞으로 한 칸씩 한 칸씩. 아, 혹시 죽을까봐 지금 두 발씩 갖고 와서 두 발씩 쏘는 것 같아요. 음, 판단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아, 여기 부족원들이 현재 이렇게 잠수를 <laughs> 타고 싶어서 잠수를 타는 게 아니라 뭔가 크래쉬가 나가지고 계속해서 튕기고 있다고 합니다. 아, 현재 이쪽 터렛을 다시 두 개를 더 깬 상태네요. 아, 돌 토대를 그냥 사각이 생길까봐 그냥 다 무너뜨려 내린 것 같습니다. 자, 뭔가요 지금? 잠시 왔다 간 사이에 와이비에스 부족의 입구가 뚫렸습니다. 지금 와이비에스 부족 다 죽었나요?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죠? 반대편에서 웨이브 체크 부족이 다시 한번 쪼고 있는 모습. 아, 와이비에스 부족 힘도 못쓰고 그냥 계속해서 개죽음 당하고 있습니다. 어, 시체도 다 빨리고 있어요 지금. 자, 나와서 다시 한번 싸워봅니다. 아, 하지만 죽고 말았어요. 지금 입구 열렸죠. 문이. 또 죽었어요. 템을 못 먹습니다. 아, 와이비에스 부족 괜히 왔다가 지금 기브유 이템 하나요? 아니면 설마 지금 한 번 더 피브이, 피브이피 보호받으려고 왔나요? 다음 시 이제는 한 시간 삼십 분으로 줄었거든요. 자, 파랗게 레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플랫폼 안, 일반 안장이 서버에 없다고 해서 파랗게로 총알을 빼는 모습입니다.